우엉이 제철이다. 마트에 가면 손쉽게 살 수 있다. 아삭한 우엉으로 우엉전 만들어본다. 칼등으로 긁어주면 껍질이 쉽게 벗겨진다. 물에 한번 씻어주고 우엉 3뿌리를 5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고 냄비에 담아준다. 물을 잠기도록 부어주고 천일염 반 스푼, 식초 2스푼 넣고 중불로 끓여준다. 그 사이에 부재료 준비. 양파 1개를 살짝 굵게 채 썰고 당근 3분의 1개는 0.2센티미터로 편 썰어서 채 썰고 꽈리고추 5개는 꼭지를 따주고 슬라이스. 우엉이 끓어오르면 3분 정도 끓여주고 찬물에 식혀준다. 그 다음 반죽은 부침가루 종이컵으로 2컵, 계란 2개 넣고 물은 1컵을 나누어 넣고 잘 섞어준다. 물기 빠진 우엉은 반을 갈라주고 얇게 어슷썰기 해준다. 반죽에 담아주고 양파, 당근, 꽈리고추 넣고 잘 버무려준다. 팬을 올리고 식용유 충분히 두르고 참기름 1스푼 넣고 중약불로 달궈지면 반죽을 떠서 넣고 손바닥 크기 정도로 붙여준다. 저는 두껍지 않게 납작하게 펴주고 모양을 잡아준다.
앞뒤로 노릇하게 지져낸다. 접시에 담아주고 우엉전은 아삭하고 고소하다. 우엉 향이 좋다. 맛있다.